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김무비입니다. 오늘은 악보 숲의 미뉴에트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악보 숲의 미뉴에트를 얻기 위해서는 공명의 노래가 필요한데요. 공명의 노래는 지금 보이는 이 해상낙원 페이토, 해상낙원 페이토는 이 플래치 서쪽 밑에 있습니다. 이 해상낙원 페이토의 갑판에 있는 보물사냥꾼 이고르에게서 고대의 마석 10개로 교환하실 수가 있는데요. 고대의 마석을 10개 얻는 방법에는 지금 난파선 파밍과 포르페섬의 에포나 의뢰가 있는데요. 난파선 파밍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장 많이 이용되고 있는 코스가 애니츠 지금 보이는 이 상하로 움직이는 방법과 아르데타인의 폭풍 해역을 이렇게 지나다니는 방법과 이 슈샤이어 해역의 빙하 해역을 이렇게 길게 왔다 갔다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슈샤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여기에 원주민 부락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수리를 한번 하고 또 여기 끝까지 가시면 여기 이렇게 원주민 부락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리를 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방법과 지금 아르데타인에서 이쪽에 원주민 부락이 있습니다. 이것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원주민 부락에서 수리를 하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 끝은 또 모래폭풍 해역이 아니에요. 이쪽 위쪽만 모래폭풍 해역이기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맵에 보시면은 난파선 같은 경우에는 특수 표시가 뜹니다. 난파선 표시가 뜨면은 그때 가서 먹어주면 되는 거고, 애니츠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제일 쉽지만 경쟁률이 제일 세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에포나 의뢰를 3번 하시고 그리고 난파선을 1개 정도 먹는 거를 추천드리는데요. 에포나 의뢰는 이 포르페 섬에 가시면은 포르페 닭변신하는 섬 가시면 이제 보스를 잡으라는 에포나 의뢰가 있습니다. 이거를 한 번만 수락하셔도 이걸 한 번 깨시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즉시 합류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걸 3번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포르페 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스 젠타임이 각각 2시간, 6시간 이렇게 젠타임이 조금 길고 그리고 이제 못 잡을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어가지고 요즘에 사람들 아이템 레벨이 높다 보니까 보스가 나오자마자 사라져요. 그래서 즉시 합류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이제 고대의 마석을 10개 얻으셨다 해가지고 여기에서 공명의 노래를 바꿉니다. 그 공명의 노래를 바꾸고 나면은 이제부터는 여기 토토이크 밑에 섬에 있는 노래하는 바다에 잠자는 노래의 섬으로 가시면 되는데요. 잠자는 노래의 섬 같은 경우에는 입장 시간이 적혀 있습니다. 입장 시간 이제 한 10분 전부터 가셔서 이제 입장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부터 이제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전 지금 이제 잠자는 노래의 섬 앞에 도착했고요. 9시 40분에 열리는데 한 30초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오게 되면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게 지금 보이는 사람이 다 나눠져서 들어갈 거기 때문에 그렇게 직업은 이제 별로 상관이 없어요. 나 한번 퀘스트 깰 때마다 그 보라색 퀘스트가 저는 지금 깨버려서 없는데 그 보라색 퀘스트가 숲의 목소리를 3번 수집하는 건데 총 3번으로 와야 돼요. 일단 들어가서 일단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조급하게 안 들어가셔도 돼요. 하지만 조급하게 들어가 버렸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 지금 퀘스트를 완료했기 때문에 지금 이게 퀘스트가 이렇게 되고 있는 거고요. 처음에 들어오시면은 여기 보라색 퀘스트가 뜹니다. 그래서 보라색 퀘스트를 어떻게 하냐면 요쪽쯤에 요정 목소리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한 여기쯤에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가서 계속 말을 할 겁니다. 그 경계심을 풀어주고 나면은 찾아달라는 퀘스트가 나오고 그렇게 진행이 되는 건데, 이렇게 완료하니까 체력 증가 물약을 주네요. 아크라시움 하나랑. 그리고 이거 악보창은 먼저 이렇게 띄워놓는 게 아마 좋습니다. 왜냐면은 긴장하면 또 못 킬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협동 퀘스트가 시작되면은 여기에 공명의 노래를 부르라고 뜨는데 공명의 노래 굳이 안 부르셔도 되고요. 왜냐면 다른 유저분들이 불러주기 때문에. 이동기 느리신 분들은 그냥 여기서 이렇게 비비고 있으면은 알아서 들어가줘요. 지금 보시면 이 비밀의 입구 협동 퀘스트가 시작된다고 이 시간초가 뜨는데요. 이 시간초 되면은 그때 협동 퀘스트가 시작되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편하신 거 하셔도 됩니다. 에포나 1일 의뢰를 하셔도 되고. 이렇게 지금 들어오셔서 공명의 노래 불러주시면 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빨리 안 차요. 보시면 잘 부르면 두 번도 될 거예요. <laughs> 아마 빠른 직업들은. 보면 다 됩니다. 이렇게 공명의 노래를 부르고 나면은 아이템 창에 잠자는 노래 상자가 나오는데요. 이 숲의 목소리가 퀘스트 아이템이고 이 잠자는 노래 상자에서 섬의 마음이 떠요. 네, 바로 안 떴죠? 이렇게 시간마다 와주시면은 지금 보이는 이 숲의 미뉴에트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간 남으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